우리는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주변엔 관계의 문이 닫힌 쓸쓸한 이웃들도 있죠. 그 고독한 문을 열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?
요새 통 안 보이시네.
검진 받으러 오실 때가 지났는데.
항상 술을 사가시던데. 설마.
설마.
작은 관심만 기울인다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이웃에게 관심을 실천으로 옮기는 작지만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. 고독의 무게를 덜어주기 위해 서울시도 함께 달려가겠습니다. 고독하지만 고독하지 않은 우리 곁 고고시의 아띠가 되어주세요.